미인의 대명사 신세경 씨였습니다. 각종 설문조사마다 일 위를 등겨왔던 섹시한 바디라인을 유감없이 드러냈는데요. 저희 첫 인터뷰 상대가 신세경 씨라니 섹션티비 좋아요. 그럼 지금부터 신세경 씨와의 즐거운 데이트 함께 하시죠.
현장의 남성들의 시선이 고정됐어요, 완전히.
네. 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그거 홀랑 벗고 댕기. 이온 음료 광고 촬영하고 있어서요. 되게 날씬하고 건강하고 그런, 그런 맑은 그런 느낌이어야 되는데.
근데 왜 이렇게 다 감싸고 계세요?
아, 안 해. 아우, 잠깐만요. 왜 이래.
<laughs> 앞으로 카메라 내릴 땐 상의하고 내릴게요.
<laughs> 상의도 없이. <laughs> 배에 힘주는 게 중요해요.
<laughs> 배에 힘주고 계셨던 거예요?
예, 그래서 좀 가리고 있잖아요. 계속. 내리지 마세요. <laughs>
배에 힘을 주는 것도 힘든 일은 아닐 텐데요. 가리고 또 가리고 아, 그럴수록 더 보고 싶어진다고요. 이번에 사이클을 타며 건강한 섹시미를 뽐내는 그녀, 이 아찔한 S라인에 안 넘어갈 남자 없겠죠? 촬영장 스태프들 중에도 유독 눈빛이 빛나는 분이 있었으니 아, 미안해요. 촬영장에 앞서 요가 동작을 연습하는 신세경 씨, 타고난 유연함까지 뭐 하나 부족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고난이도 동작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했는데요.
요가 동작 같은 거 간단히 배울 게 있어서 생각보다 수월하게 배웠어요. <laughs>
촬영 내내 눈이 부셔 제대로 쳐다보기가 힘들 정도로 그녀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. 같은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던 신세경 씨와의 조금은 엉뚱하고도 솔직한 인터뷰 지금 시작할게요.